네, 악몽과 가위눌림, 잠꼬대에 대한 한의학 강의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박사님께서 치료하신 사례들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악몽에 관한 치료 사례부터 소개를 해주실까요, 박사님?
네. 어, 밤마다 악몽과 가위눌림으로 어, 시달리면서 잠이 안 온다는 열아홉 살 된 남자아이 이야기입니다. 일주일에 한 닷새 정도는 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서 고통스럽다고 하면서 내원했는데, 아, 부모님께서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여기저기 다니면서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해도 잘 되지가 않고 정신신경과 약을 주려고 그래서 한방 치료를 받기 위해서 내원하였다는 것인데, 아, 가미신기환이라는 아, 그 약을 투여 후에 요즘은 악몽도 꾸지 않고 가위눌림도 없어졌다는 경우가 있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정말 잠이 오지 않는 것도 큰 고통인데 이렇게 악몽과 가위눌림까지 겪었다니까 정말 괴로웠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박사님께서 처방해 주신 신기환이란 약, 또 어떤 약인가요?
네, 이 신기환이라는 것은 아, 간장과 신장을 돋구어주는 보약입니다. 에, 말하자면 뿌리를 든든하게 해주는 보약이죠. 뿌리를 든든하게 해주니까 정신과 혼백이 안정돼서 가위 눌림과 악몽이 없어지고 잠을 깊이 잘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대개 이와 같이 뿌리가 약한 사람들은 평소에도 잠을 잘 못 자고 아, 자다가 깨면은 다시 잠들기가 어려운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 학생의 경우에는 악몽과 아, 가위눌림으로 고생을 했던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신장과 간장이 허약해서 이렇게 악몽을 많이 꾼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은데요. 그 이유도 함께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피부가 검으면서 거칠었습니다. 그리고 근골형이라고 그래서 아, 마른 체질입니다. 사람 중에는 이제 피육형이 있습니다. 에, 부드럽고 어, 말랑말랑한 피육형, 그 다음에 근골형, 딱딱하고 근육과 뼈가 위주로 생긴 에, 비교적 건강한 강단 있는 형입니다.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강단이 있어 보이는데 조그만 큰 소리를 해도 아, 목이 쉬는 이러한 약점이 있었습니다.
누구와 조그만 대화를 나누어도 자기가 목이 차츰차츰 가라앉기 때문에 이것이 참으로 고민이라고 했으며, 아, 좌우 시력이 다르면서 난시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이 안경 자체도 상당히 불편하다고 했고, 아, 간, 아, 이런 모든 증상들이 바로 아, 간장과 신장, 즉 뿌리가 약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인간의 뿌리가 약하면 근본이 약한 것이므로 정신과 혼백이 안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많은 것입니다. 말하자면 혼백과 정신이 질서가 깨져서 악몽과 가위눌림으로 또는 불면증으로 고생을 했던 것입니다.
네, 정말 나이가 열아홉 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대화를 조금만 해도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다는 건 쉽게 나타나는 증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열아홉 살이면 한참 나이고, 어, 그 나이에 목소리가, 어, 힘차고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어, 이상이 없어야 하는데, 어, 이 학생은 조금만 큰 소리로 말하면 목소리가 쉽게, 어, 그 쉽게 가라앉는, 아, 이러한다는 것은 한의학에서 볼 때는, 아, 굉장히 큰 흠이 되겠습니다.
네, 목소리에서 흠을 찾는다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목소리가 중요한 건가요, 박사님?
그렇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목소리가 힘이 없으면 기가 부족한 것입니다. 목소리가 잘 쉬는 것은 신기, 즉 콩팥 기능이 허한 것입니다. 이 학생도 목소리가 잘 쉼으로 신기가 허한 것으로 본 것이며, 수생목이라고 해서 아, 간장과 신장이 허한 것으로 본 것입니다. 즉 뿌리가 약해서 정신과 혼백이 질서가 깨져서 잠도 안 오고 악몽과 가위눌림에 시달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뿌리를 든든하게 해주는 아, 신기환을 투여했더니 모든 전신 건강이 좋아지면서 잠도 잘 자고 악몽이라든지 가위눌림이 없어진 것입니다.
네, 뿌리를 좋게 해주니 정신과 혼백이 안정이 되고 그 결과 악몽과 가위눌림, 불면증까지 좋아졌다. 이 말이 처음에는 선뜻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박사님.
그렇습니다. 한의학을 좀 아는 사람이라면 아마 신기환을 투여하니 악몽과 가위눌림, 불면증이 해결됐다 하면은 저보고 거짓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강조하는 의미에서 반복하는데, 목소리가 잘 쉬는 것 말고도 좌우 시력이 다른 것, 아, 입안이 잘 얼고 헛바늘이, 혓바늘이 잘 생기는 것, 헛배가 부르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두통과 어지럼증이 있는 것, 피부가 걸, 검으면서 거칠거칠한 것 등으로 볼 때, 아, 이 악몽과 가위눌림 불면증이 신장과 간기가 부족돼서 생긴 현상이라는 것을 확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목소리가 잘 쉬는 것이 그 학생의 큰 흠이라고 하셨는데 어린 나이에 이런 흠이 생겼다는 건 그야말로 선천적으로 또 체질이 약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한의학에서는 선천지기가 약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아, 이러한 이론도 있습니다. 몽, 성음, 언어, 진액, 담음은 선천지기가 허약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이죠. 몽이라는 것을 차원에서 볼 때 잠이 안 오거나 자다가 자꾸 깨는 현상, 꿈이 많거나 악몽을 꾸거나 하는 현상이 나타난 것은 선천지기가 허약하거나 선천지기가 선천적으로 허약하게 태어난 사람이라는 가능성이 많다는 뜻이죠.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선천지기가 무슨 뜻인지도 설명을 해주실까요, 박사님?
네, 선천적으로 허약한 것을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선천지기라는 것은 정기 신혈이 부족한 것이죠. 정이 부족하면 뼈골이 약한 것입니다. 그러면 허리가 자주 아플 수가 있고 치아를 갈 나이가 되어도 갈지를 않고 치아가 잘 썩으며 여기저기 티눈이나 사마귀 같은 것이 생기기도 하고 눈이 어려서부터 심각하게 나쁩니다. 아주 고도근시라든지 선천적으로 눈이 잘 안 보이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모발이 가늘고 탈모 현상이 잘 나타나기가 쉽습니다.
네, 그렇다면 기와 신, 혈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증상도 설명을 해주시죠.
네, 기라는 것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기가 부족하면 쉽게 피곤하고 지치며 불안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소심합니다. 외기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감기를 달고 사는 경우가 많고 피부가 벗겨지는 백, 백납 현상도 여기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신이 부족한 사람은 항상 불안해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공포에 질리고 의욕이 없고 잠도 잘 못 잡니다. 혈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눈이 혈을 받아야 볼 수가 있고 귀를 혈을, 혈을 받아야 들을 수가 있고 코가 혈을 받아야 냄새를 맡을 수가 있고 피부가 혈을 받아야 영화를 누려 피부가 아름다운 것입니다. 손가락, 발가락이 혈을 받아야 쥘 수가 있고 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선천지기가 허약하다는 건 정, 기, 신, 혈이 부족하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요.
네.
듣고 보니까 훨씬 더 심각한 증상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목소리가 잘 쉬는 사람들은 이러한 모든 증상 중에 하나가 나타날 가능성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어려서부터 목소리가 잘 쉬는 것은 선천지기가 허약한 것으로서 사실은 심각한 현상입니다.
네, 몽, 성음, 그리고 언어, 진액, 담음의 이상이 이렇게 선천지기가 허약해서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중에서 성음의 이상, 즉 목소리가 잘 잠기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또 다른 경우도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몽의 이상이라는 것은 잠이 잘 안 오거나 잠자면서 꿈을 많이 꾸거나 악몽을 꾸거나 가위눌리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은 선천지기가 허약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뜻이죠. 또 선천지기가 선천적으로 허약하게 태어나서 그런 것입니다. 선천지기가 약하면 언어의 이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말이 어둔하거나 재채기를 잘하거나 트름 하품을 잘하거나 신음소리를 내거나 우는 소리, 음, 음 하면서 우는 소리, 노래하는 것, 한숨 쉬는 것, 이런 것들도 다 여기에 속합니다. 선천지기로 인해서 진액이 부족한 사람들은 땀을 많이 흘리는데 특히 밤에 땀을 많이 흘릴 수가 있고 몽정득 정행이 새고 침을 흘리며 소변이 잦습니다. 마지막으로 담음이 있으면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있고 속이 느글느글 미식미식거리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선천지기가 허약해서 나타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린이가 목소리가 잘 쉰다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 그러한 현상이 되겠습니다.
네, 선천지기가 약해서 악몽을 꾸고 또 목이 잘 잠기는 남학생의 사례까지 만나고 오셨습니다.